완주산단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봉실산 옥녀봉 등산 코스로 다녀왔어요. 주차는 봉실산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주차하시고 등산로 방면으로 쭉 가시다 보면 봉실산 옥녀봉 표지판 방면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해봅니다. 초반에는 다소 완만하고 운동기구와 쉼터가 있어 산책하기 좋더라고요. 하지만 금세 오르막이 시작되고 완주산단의 모습이 조금씩 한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완만한 코스와 급격한 코스로 반복되는데 쉼터가 한 번씩 있어 쉬엄쉬엄 힐링하기 좋더라고요. 쭉 가다 보면 더욱 급격한 코스도 있고 국산 목재로 만든 데크 오르막을 가다 보면 소요시간 약 삼십 분 만에 봉실산 옥녀봉 도착! 정상 인증도 해보고 완주산단도 한눈에 바라보니 완주산단의 매력에 푹 빠져드는 등산이었습니다.